자, 포메이션 랩이 시작됐습니다.
자, 앞쪽에 파랗게 그 가로로 전등을 붙이고 있는 게 마사미 선수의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네,
딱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 팀만의 어떤 그 식별 표시로서 엘이디 등을 추가 장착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번 김동훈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에스케이 지크 육천 클래스는 롤링 스타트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일단 폴 포지션이 안쪽입니다. 이 부분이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네, 선수들이 경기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롤링 스타트로 이제 시작이 되려 합니다.
아, 이제 레이스 스타트를 알리는 빨간불이 꺼지면 스타트 하겠고요.
네,
갑자기 엔진음이 높아질 겁니다.
소리가 올라갑니다. 소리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불이 꺼졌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일단 롤링 스타트이기 때문에 스탠딩 스타트보다 변화가 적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첫 랩입니다. 첫 랩엔 언제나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자, 중위권 싸움에서 위쪽으로 치고 올라오는 선수들이 눈에 좀 띄나요?
아, 김동훈 선수, 김동훈 선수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아, 네. 김동훈 선수 지금 삼 위권으로 치고 올라옵니다.
그렇습니다. 김동훈 선수 빠르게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초반 상황에서 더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김동훈.
어,
다시 한번 안쪽을 노려보고 있는데요. 김동훈 선수.
네,
일단 정의철 선수가 선두는 잘 유지했습니다. 육 번 정의철 선두 유지했고요. 조항우 선수도 이 위 자리를 유지했지만 아, 팀 베르그마이스 선수는 김동훈 선수에게 자리를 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강하게 앞에 있는 정현일 선수를 압박하면서 어, 약간 자기 주도권을 가지고 지금 배틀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네. 정현일 선수도 이제 지티 클래스에서는 나이트레이스 우승을 차지한 경험이 있거든요. 이제 밤에 대한 경험치가 정현일 선수가 충분히 있었고, 당시도 예선에서는 그렇게 좋지 못한 성적이긴 했습니다만 뭔가를 쫓아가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여기는 추월이 이루어지려는 시도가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바짝 들어갑니다. 바짝 들어갑니다. 네, 오일기 선수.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정현일 선수와 side by side까지 한번 만들어줬는데요.
네, 앞쪽으로 나갑니다.
아, 오일기 선수가 추월합니다.
아, 오일기 선수 대단하네요.
아, 일 번 코너에서 바깥쪽으로 추월하는 거는 사실 선수 입장에선 굉장히 큰 위험인데요.
네. 네.
아주 과감하게 자신이 있었나 봅니다. 예.
예.
오늘 정말 그 헤어핀 구간에서 많은 변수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뒤에서 지금 배틀 또 벌어지고 있죠.
바로 이 장면이죠. 지금 정현일 선수의 팔십일 번인데 그 뒤가 이대유지, 칠 번 이대유지 선수입니다.
이 대 이.
네, 그리고 바, 그 바로 뒤에 황진우 선수도 꼬리를 물고 있고요. 황진우 선수가
아,
어, 이쪽 이대 황진우
오히려 이 대 유지를
쓰리 와이드입니다.
붙습니다. 아, 이거 붙었는데요.
어, 네 대, 네 대.
넉대가 다, 넉대가 다.
자, 두 대 두 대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주 진풍경인데요.
네.
예, 지금 김지현 선수가 오히려 앞으로 나왔죠. 십구 번.
자, 이 장면에서 누가 버티죠?
아, 이대지 선수가 앞쪽으로 다시 나가네요.
이대유지 칠 번 위쪽으로, 그 다음에 정현일, 그리고 황진우 선수입니다. 황진우 선수, 아, 여기서 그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김재현.
네, 정말 치열한 배틀인데요. 네 명의 순위가 지금 한 번에 바뀌었습니다.
아, 다시 한 번 더 김재현 선수 한 순위 더 앞쪽으로 치고 나갑니다.
한 번 더 김재현, 오, 한 단계 더. 그렇습니다. 한 단계 더 위쪽으로 김재현 선수 십구 번. 차량이 흔들리긴 했었습니다만 순위를 지켜냈습니다.
아, 지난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조금 아쉬움을 남겼던 김재현 선수인데요. 오늘 또 한 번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뭐 거리가 멀지도 않으니까 계속 따라가기만 해도 육 위권까지는 언제든 노려볼 수 있습니다.
어, 아, 네, 안쪽을 다시 한번.
어, 이번에도 다시 한번 김재현 선수인데요.
아,
어, 이번에 조금 과격하게 들어갔는데요.
네, 어, 수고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이대유진에 이어서 황진우 선수까지.
어, 이대유진 선수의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지금 두 대가 분명히 화면에 잡히진 않았지만 컨택이 있어서 속도가 둘 다 많이 떨어졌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황진호 선수가 추가적으로 이대주 선수를 따라잡는 그런 추월이 가능했던 걸로 보입니다.
네. 아, 기가 막히게 황진우 선수는 그 타이밍을 한번 포착을 했습니다.
어, 저게
어, 예, 지금 디퓨저 하단, 아, 네.
아, 또다시 십구 번 김재현
나 김재현 선수, 김재현 선수
아,
선수인데요.
팀 베르그마이스터를 노립니다.
정말 과감하게 찔러봤습니다. 네, 지금 일, 이, 삼 번은 아주 고속 코너에다가 내리막 오르막이 바뀌는
네.
어, 또 들어갑니다.
구간인데,
또 들어갑니다.
또 안쪽, 아,
아,
아, 예,
많이 깊은데요.
접촉이.
네네.
살짝 옆쪽 안쪽에 십구 번, 십구 번 다시 한번 빠져나왔습니다. 십구 번 김재현.
아, 그리고 황진우 선수까지, 황진우 선수까지 앞으로 나왔죠.
아, 황진우는 김재현 선수를 정말 잘 이용하는데요.
예. <laughs>
어, 기가 막힙니다.
황진우 선수가 감독 겸 선수치고는 나이가 젊은 편인데 경력은 정말 많습니다.
네.
지금 많은 경력이 이런 데서 드러나는 거죠.
십구 번 김재현 선수가 오일기 선수와의 각축전 이어지고 있는 모습.
자, 연속 S 어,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네.
어, 지금 오일기 선수가 약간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죠. 그러니까 김재현 선수 바로 붙습니다.
네, 지금 바짝 다가섰는데 아마 이제 두 코너 뒤에 나오는 헤어핀이 승부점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안쪽을 더 깊이 파드, 아, 파고들고 있습니다. 십구 번 김재현.
아,
자, 이제 헤어핀 구간이죠.
바로 이 장소입니다. 이 장소, 이 장소에서 붙습니다.
아,
붙습니다. 일단 붙은 상황에서 탈출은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거의 꼬리를 물고 나왔죠.
어, 네,
아, 안쪽 한 번 더!
이러면,
가속, 가속이 좋습니다. 김재 선수.
자, 이러면 올라와가지고 pit straight, home straight에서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죠. 이 라인 좋아요, 라인 좋아요.
그렇습니다. 자, 안쪽에서 다시 한번 붙고 있습니다. 십구 번 김재현 선수.
이거는 완전히 붙은 라인입니다. 이러면 달려 나오면서 slipstream도 들어가죠.
자, 오일기 선수 이제 우측에서 자리를 이동하지 않고 블록 라인을 타겠죠. 이렇게 되면.
네. 아, 그런데 라인 한번 흔들어 봅니다.
어느 쪽, 어느 쪽?
흔들어 봅니다만, 야, 씨, 오일기 선수 탄탄하네요.
거의 다 붙었다 싶었는데 마지막 코너 들어갈 때 약간 달아났어요. 그게 피트 스트레이트에서 어, 여유를 줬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김재현
어,
아,
선수가 일단은
바깥쪽으로.
네, 바깥쪽인.
바깥쪽 빠져나옵니다. 바깥쪽. 자, 여기서 이번에 추월하지 못한다면 앞으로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일 위, 육 위 정희철 선수의 모습이고요.
예, 파이널 랩을 돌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랩이기 때문에 이번 랩만 무사히 돌면 구 초 차로 이 위를 따돌리고 있죠.
자, 헤어핀에서도 승부를 걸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헤어핀은 단 하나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김재현 선수 굉장히 초조해질 겁니다, 지금.
바짝 붙었어요. 바짝 붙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이거 몇 번을 손에 닿을 듯 닿을 듯 빠져나오고 있거든요. 백마커가 앞쪽에 있는데 백마커가 앞쪽에 있습니다. 이게 변수가 될까요?
예. 어, 이제 곧 우승자는 들어오겠고요.
네.
우승자 정희철 선수가
아, 흔들렸죠?
아, 안정환 선수
어!
아, 여기서 흔들렸으면 이제 아예 옆쪽으로 좀 빠져줬네요.
앞쪽에서 흔들리면.
<laughs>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에, 십 번 조항우 선수요?
자, 일단 뒤쪽으로, 옆쪽으로 좀 이동했습니다.
아, 네.
자, 십구 번 김재현 선수가 여전히 계속해서 십일 번 오일기 선수 붙고 있고요.
자,
어, 갑니다, 갑니다. 아, 지금 이제 정희철 선수, 정희철 선수 우승.
아, 그리고 육 번 정희철 선수는 그대로 들어올 듯.
마지막, 네, 마지막 코너를 지나서 지금 피니시 라인으로 들어옵니다.
Checkered flag.
그렇습니다. 여기서 정희철 선수 굉장히 여유 있게 들어왔습니다.
나이트 레이스, 나이트 레이스 이 연승입니다.
자, 문제는
자, 마지막, 네, 마지막 코너 다시 한번 승부를 걸어보는 것 같은데요. 네,
어, 바짝 바짝 들어갑니다.
오!
바짝 들어갑니다.
라인 크로스, 라인
들어왔죠, 들어왔죠, 들어왔죠!
바짝 들어갑니다.
크로스입니다.
어, 들어갑니다.
들어왔습니다.
아,
들어가.
아, 십구 번 김재현!
마지막 코너에.
아, 대단합니다.
성공했습니다.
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십구 번 김재현 선수가 추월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 마지막 코너에서
야, 오늘 정말 파죽지세입니다. 김재현 선수 추월의 신입니다. 오늘
네, 아, 이게 김재현 선수와 오일기 선수가 배틀을 했었을 때 백마커가 아니라 조항우 선수였네요.
아까 조항우 선수가 밀려났던 거였어요. 그러면
조항우 김재현 선수 podium까지 올라오는 정말 오늘 멋진 선, 드라이빙을 선보였습니다.
네. 사실 뭐 육 번 그리드에서 출발하긴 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좀 더 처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쭉 올라오면서 지금 여러 명을 제치면서 김재현 선수가 podium까지 올라왔습니다.